제왕적 대통령이 아닌 국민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통령이 정치개혁을 주장하면서 스스로 기득권을 지키려 든다면 국민 누구도 설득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저부터 제왕적이라 불리는 대통령 권한을 과감히 내려놓겠습니다. 사 년 중임제 도입을 위해서는 대통령과 국회의원 임기를 일치시켜야 하는 만큼 제 임기를 삼 년으로 양보해서 이천이십팔 년 사월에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를 동시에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단위 선거를 사 년간 두 번으로 정비하면 정치 일정이 예측 가능하고 선거에 소요되는 행정 재정적 비용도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국민의 재신임을 받기 위해 정부 여당은 협력하고 여야는 입법 성과로 경쟁하는 건전한 정치 문화가 조성될 것입니다. 대통령을 제왕이 되게 하는 힘의 원천은 바로 인사권입니다. 공공기관 낙하산 인사를 근절하기 위해서 낙하산 금지법을 제정하고 한국판 플럼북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플럼북은 국정 철학을 구현하기 위해 대통령이 필수적으로 임명해야 할 공직 명부입니다. 플럼북에 담길 필수직위와 자격 조건도 여야 논의를 거쳐 선정하겠습니다. 개헌 추진 과정에서 대통령 불소추 특권 역시 과감히 폐지하겠습니다. 스스로는 감시받는 권력이 되고 수사기관의 독립성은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대통령 친인척을 대상으로 하는 특별감찰관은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이 모두 임명되지 하지 않아서 무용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야당이 추천하는 분을 특별감찰관으로 임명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님이 추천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둘째, 국회를